자, 앞 시간에서 우리가 무형자산의 종류까지 알아봤는데요. 무형자산의 계정 과목 다시 한번 정리해 줍시다. 영업권, 산업재산권, 광업권, 개발비, 소프트웨어. 네, 개발비 뒤에 비자 붙기 때문에 여러분 속지 말아야 되고 비용이 아니라 자산이라는 거. 그 다음에 영업권은 반드시 합병 시에만 인정이 된다는 거. 내부 창출한 영업권 안 됩니다. 그러나 개발비는 내부 창출하는 거예요. 내부적으로. 그런데 연구활동에 들어가는 것은 개발비가 될 수 없어요. 예, 개발활동에 들어가는 것만 개발비입니다. 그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무형자산도 상각을 한다 이겁니다. 예, 무형자산의 상각 방법은 어떤 것이냐? 무형자산의 상각은 유형자산의 상각 방법처럼 정액법, 정률법, 연수합계법, 생산량 비례법이 있는데 추정 내용 연수 동안에 체계적인 방법을 사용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정액법을 사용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형자산의 경우에 어떤 상각 방법을 적용할지 그런 방법을 체계적으로 사용하기 곤란하다 그러면 그냥 정액법을 쓰는 것을 권장한다, 이런 얘기죠. 유형자산에서는 감가라는 표현을 안 씁니다. 그냥 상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감가상각이라고 안 하고 무형자산에서는, 예, 아까 우리 유형자산에서는 감가상각이라고 하죠. 감가상각은 취득금액을 내용연수, 즉 사용기간 동안에 비용으로 배분하는 절차를 감가상각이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무형자산에서는 감가상각이라는 거 말 대신에 상각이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 그래서 무형자산의 상각의 회계 처리는 유형자산하고 계정 과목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느냐? 차변이 무형자산 상각비예요. 우리가 유형자산의 차변 계정 과목은 뭐였어요? 감가상각비였죠. 감가상각비. 그것도 판매관리비고 무형자산 상각비도 판매관리비입니다. 예, 같은 그룹에 있어요. 그런데 계정 과목 이름은 다릅니다. 감가상각비 하면은 유형자산의 감가상각비고 무형자산은 무형자산 상각비 이렇게 씁니다. 계정 과목 이름이 달라요. 무형자산 상각비. 비용 계정 과목이 다르다는 거. 그리고 대변이 또 다르는데 우리가 유형자산에서 대변은 뭐였냐면은 감가상각 누계액이라고 하는 자산의 차감 계정으로 회계 처리했어요. 기억하시죠? 그러나 무형자산은 자산의 차감 계정이 아니라 직접 자산 계정 과목 직접 씁니다. 이걸 우리가 직접법이라고 그래요. 직접법. 그러니까 차감법을 쓰지 않고 직접 자산에서 줄여버려요. 자산 감소를 바로 써버립니다. 밑에 주의해 보세요. 유형자산에 대해서는 감가상각 누계액이라고 하는 차감 계정을 사용하지만 어디서 유형자산에서는 그렇지만 무형자산에서는 일반적으로 무형자산에서 직접 차감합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형자산은 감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원칙적으로 직접 상각한다. 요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무형자산 정리 끝났어요. 무형자산의 회계 처리에는 무형자산 상각비 차변에, 그리고 대변은 직접 자산 감소를 직접 시킨다는 거, 요것이 특이하니까 요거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기타 비유동자산 계정 과목 마지막으로 좀 정리하겠습니다. 기타 비유동자산으로는 임차 보증금이 있어요. 임차라는 건 빌린다는 거죠. 임차할 때 보증금 준 거. 그거 우리가 만기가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임차 기간이 끝나면 찾아와야 되죠. 그러니까 임차 보증금은 자산입니다. 비유동자산. 네. 근데 이걸 유형자산, 무형자산으로 분류되지 않기 때문에 이걸 기타 비유동자산으로 분류합니다. 보증금 찾아오는 거, 임차보증금, 기타 비유동자산의 대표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전세권. 이것도 임차보증금하고 성격이 똑같은 거예요. 전세금 맡긴 거. 이거 임차기간 끝나면 우리 찾아오죠? 네, 전세권이라고 합니다. 기타 비유동자산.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과 받으러음 중에서 장기 1년을 초과하는 것들. 이것도 기타 비유동자산으로 분류합니다. 네, 그래서 기타 비유동자산은 우선 임차보증금이 가장, 전세권하고 임차보증금이 기타 비유동자산에서는 시험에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산을 다 본문에서 끝났지만 뒤에서 문제를 풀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좀 복습을 해야 되겠죠. 자, 우리가 투자자산도 우리가 해야 됩니다. 투자자산도 문제 안 풀었으니까 투자자산과 유형자산, 무형자산 문제를 풀어서 자산 정리를 이제 다 끝내겠습니다. 자, 361페이지로 한번 가볼까요?
네, 361페이지부터 투자자산부터 한번 문제 풀어봅시다. 네. 네, 이게 문제를 풀면 이제 앞에서 했던 게 정리가 좀 될 거예요. 자, 1번 투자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것. 장기성 예금이니까 투자자산, 장기 대여금이니까 투자자산, 투자부동산이니까 투자자산. 4번은 단기 매매증권은 당좌자산이죠. 당좌자산. 투자자산이 아니다. 4번이 답이 됩니다. 다음 2번. 다음은 유가증권에 대한 내용이다. 옳지 않은 것은. 유가증권, 여러분 우리 조금 전에 우리 오늘 1교시에서 유가증권부터 정리했죠? 단기매매증권, 만기보유증권, 매도가능증권. 이 세 가지가 유가증권이잖아요. 주식과 채권이 유가증권. 자, 1번. 만기보유증권은 공정가치로 평가한다. 옳지 않은 거 찾으라고 그랬으니까 1번이 답이네. 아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만기보유증권은 평가를 안 합니다. 만기까지 가지고 있을 건데 뭐하러 평가하느냐 그랬죠. 중간에 처분할 것들은 중간중간에 결산 때 평가를 해줘요. 그래서 1번 틀렸습니다. 네, 답이 맞으니까 1번 답 찾았으니까 넘어갈게요. 다음 3번. 비영업용으로 보유하고 있는 토지에 대한 계정은 어디에 속합니까? 이랬어요. 비영업용이래요. 비영업용이라는 건 영업에 안 쓰는 토지래. 그러면 어디에 속해야 될까요? 투자자산에 속해야 되겠죠. 네. 영업에 쓰는 토지면 유형자산이죠. 재고자산이 될 수도 있어요. 토지가 재고자산이 될 수도 있는데 어떤 경우일까요? 토지가 재고자산이 되는 경우는 응? 판매용 토지죠. 판매용 토지라는 것은 부동산 매매업이 사업자인 기업이죠. 그래서 토지가 재고자산이 되는 경우도 없는 건 아니에요. 업종이 부동산 매매업이다. 그러면 토지나 건물이 재고자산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투자자산입니다. 2번. 비영업용이라고 그랬으니까. 다음 4번. 다음의 내용과 관련된 계정 과목은 무엇이냐 그랬어요. 기업이 판매활동 이외에 장기간의 투자 이익을 얻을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거래요. 그러면 투자자산이죠? 네. 차량운반구, 개발비, 임차보증금, 투자부동산. 4번. 맞죠? 네. 다음 문제 5번 가보겠습니다. 유가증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아까 유가증권 배웠어요. 네. 자, 1번 유가증권은 채무증권과 지분증권으로 구분된다. 맞죠? 채무증권은 채권이고 지분증권은 주식이다 그랬어요. 2번 주식은 지분증권으로 구분되고 국채, 공채, 사채는 채무증권으로 구분된다. 맞았죠? 3번 지분증권은 만기보유증권으로 분류할 수 없다. 이게 틀렸네. 예. 틀린 것은 이렇게 물었죠. 예, 3번이 틀렸어요. 지분증권이라는 건 주식이란 말이죠. 주식에는 만기라는 게 없어요. 채권이 만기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만기보유증권으로 분류할 수 없습니다. 3번 틀렸죠. 답이 3번. 다음 6번. 주식회사 한공은 2019년 10월 1일 장기 투자 목적으로 더존의 주식 100주를 주당 1,000원에 취득했습니다. 장기 투자 목적이니까 단기 매매증권은 절대로 아니죠. 주식회사 더존의 주식은 한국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2019년 12월 31일 결산일의 공정가치는 주당 1,300원이다. 결산일 가격이 올랐습니다. 10월 1일 날 1,000원씩 샀는데 한 주에 12월 3일 날, 31일 날 3개월 만에 주당 300원이 올랐어요. 공정가치를 반영하기 위한 분개로 오른 것은, 네, 자, 만기까지 보유할 만기 보유증권이 아니니까 우리 이거 평가해야죠. 예. 자, 단기 매매증권도 아니고 만기 보유증권도 아니면 뭘로 분류해야 돼요? 계정 과목을.
매도가능증권으로 분류해야죠. 매도가능증권으로 분류해야죠. 그러니까 2번 아니면 4번이 답이에요. 네. 매도가능증권으로 분류된 것 중에서 답을 찾아야 돼. 그 다음에 자, 1,000원에 사가지고 1,300원입니다. 3개월 만에. 그러면 자산이 줄었어요? 증가했어요? 증가했죠? 자산이 증가한 걸 찾으면 돼요. 2번. 자산 증가 2번이잖아요. 매도가능증권이 자산이란 말이죠. 지금 우리 자산 배우고 있어요. 가격이 올랐으니까 자산을 증가시켜야지. 예. 1번은 계정 과목 자체가 틀렸으니까 볼 것도 없어요. 예. 3번도 계정 과목이 틀렸어. 단기 매매증권 아니에요. 예. 매도가능증권이다. 그런데 가격이 올랐다? 그러면 자산 증가. 대변은 자연적으로 매도가능증권 평가 이익입니다. 예. 이렇게 회계 처리하는 게 맞아요. 근데 여기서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매도가능증권 평가 이익 3만 원에 대해서 여러분 질문 한번 해볼게요. 누구한테, 어저께는 내가 누구한테 물었더라? 잘 모르겠네요. 박민영 씨 어디? 아, 박민영 씨? 네, 박민영 씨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 3만 원을 제가 이렇게 말하면 맞는 말인가 틀린 말인가 말해보세요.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 3만 원은 손익계산서로 간다. 맞았습니까? 틀렸어요? 틀렸어요? 안 간다. 왜 안 갑니까? 안 가는 거 맞아요. 답을 맞췄어. 근데 진짜 아는지 내가 물어본 거예요. 예, 찍었는지 왜 안 갑니까?
음, 투자 안 돼.
손익계산서에 안 간다는 것은 이익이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이익이 아니고 저게 뭐죠, 그럼?
자산,
자산? 이게 자산인데?
자산,
그러면 자산 증가, 자산 감소인가요, 이게?
자산.
자본증가.
네, 자본입니다. 자본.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은 자본에 해당이 돼요. 자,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은 제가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올 거라고 아까 그랬죠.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은 자본의 무슨 항목이냐면 기타 포괄손익 누계 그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시험 볼 때 이거 많이 나올 겁니다. 예. 그래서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 3만원 이것이 손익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서 틀렸다 하면 돼요. 미치지 않는다. 왜? 이거는 자본이니까. 자본이 증가해요. 선생님 이익이라고 했잖아요. 이익. 이익이면 이익인데 왜 자본입니까? 계정 과목 이름이 저렇게 생겼어요. 근데 저거는 실현된 이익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자본으로 일단 넣어놓는 겁니다. 예. 일단은 좀 외우면 나중에 여러분이 회계 지식이 조금 더 쌓이면 아, 이거를 내가 생각해도 이거는 자본에 넣어두는 게 맞겠구나. 그것을 여러분이 이제 고민하다가 나중에 어느 생각 이렇게 이해가 납득이 갈 때가 있어요. 일단 앞부분에서는 우리가 시험 대비할 때는 외워야 돼. 매도가능증권 평가 이익이든 평가 손실이든 손익계산서로 안 갑니다. 수익이나 비용이 아니에요. 자본이다 하는 거. 그 다음에 7번 문제 풀어볼게요. 이런 문제가 여러분 시험 볼 때 제일 싫어요. 예. 제가 시험을 봐도 이런 문제는 저는 패스. 예. 나중에 풉니다. 왜냐하면 문제 읽는데 시간이 엄청 걸려. 이거는. 문제가 왜 이렇게 기냐고요. 이런 게. 그래서 여러분 시험이라면은 여러분 시험에 합격하는 요령 중에 진짜 첫 번째 요령이 FAT 1급 시간이 절대로 남지 않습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아는 것부터 빨리빨리 풀고 돌아와서 한참 읽어야 되는 건 나중에 푸세요. 예, 딱 보면 답이 보이는 거 있어요. 그런 거부터 후다다닥 쭉쭉쭉 순서 꼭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푸는 거 그거 예, 차근차근 풀긴 풀어야 돼요. 그런데 시간 많이 거는 거에서 지체하면 안타깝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시험 볼 때도 얘기하겠지만 예, 그렇게 푸세요. 자, 우리는 지금 시험이 아니니까 이거 풀고 가야죠. 자, 2018년 초에 A사 주식 100주를 2만 원에 취득했습니다. 주당 2만 원에. 2018년 12월 31일 A사 주식의 시장 가치가 주당 22,000원입니다.
그러면은 1년 만에 2,000원이 올랐습니다. 자, 이게 지금 1년 만이죠? 자, 2019년 12월 31일 또 1년이 지났어요. 시장 가치가 주당 18,000원입니다. 떨어졌네요. 지금 이렇게 됐어요. 자, 2018년 초에 2만 원에 샀습니다. 2만 원에. 자, 2018년 결산일입니다. 12월 31일 결산일에 22,000원으로 가격이 올랐습니다. 22,000원. 이건 초고 가격이 이렇게 올랐어요. 그리고 또 다시 2019년 결산일에 가격이 떨어집니다. 얼마로? 18,000원. 예, 이렇게 됐다는 거죠. 예, 좀 그림이 이렇게 되었어요. 2만 원에 사가지고 이 결산 때 22,000원 되었다가 2019년에 18,000원이 되었습니다. 2019년 결산 때. 자, A사 주식을 단기 매매증권으로 분류할 경우하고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하는 경우에 각각 2019년 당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물어봤습니다. 자, 2019년이에요. 그러면 2019년이면 요걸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단기 매매증권과 매도 가능 증권으로 나누어 봐야 되는데, 단기 매매증권은 여러분 알죠? 단기 매매증권은 이익을 그 기간의 이익으로 다 반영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2019년도는 단기 매매증권의 경우는 이 가격하고 이 가격을 비교하면 돼요. 왜? 이때 평가해가지고 여기 2,000원 가격 오른 거 2018년 손익에 반영했죠? 예, 반영했고 2019년도 손익에는 여기 2018년 결산할 때 22,000원으로 평가했잖아요. 그것하고 요 18,000원을 비교하면 돼요. 그러면 단기 매매증권은 한 주당 어떻게 됐어요? 4,000원. 단기 매매증권은 한 주당 4,000원 하락했다 이거예요. 4,000원 하락. 몇 주가? 100주가. 그러면 4,000원에다 100주면 40만 원이죠? 40만 원 단기 매매증권은 감소가 되겠습니다.
1번 아니면 2번이 답이에요. 맞죠? 네. 다음에 매도가능증권으로 분류할 때를 물어봤어요. 매도가능증권으로 분류를 했는데 매도가능증권은 자 볼까요? 자, 시장가치, 이 시장가치가 이렇게 됐고 12월 3일은 시장가치가 주당 18,000원이래. 결산일 때 평가만 했지 파는 건 아니죠. 매도가능증권은 이렇게 평가만 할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 위에서 여기 이거 기억하시죠? 이거 매도가능증권 평가 이익이나 손실은 손익에 영향이 없죠. 예, 없기 때문에 당기의 손익에는 영향 없음이 답이에요. 답이 1번이 되는 거예요. 평가만 했죠? 자, 2018년 초에 100주를 2만 원에 샀어요. 그래가지고 결산일에 12월 31일 날 시장가치가 주당 22,000원이래요. 아직 안 팔았어요. 그리고 또 2019년 12월 31일 A사 주식 시장가치가 주당 18,000원으로 또 가격이 떨어졌어요. 올라갔다 떨어졌어요. 안 파는 겁니다. 매도가능증권은 판매를 하지 않는 한 손익에 영향이 없다. 왜? 평가만 해가지고는 자본이 오르면 자본 증가하고 떨어지면 자본 감소. 자본 증가 감소이기 때문에 손익 계정이 아니니까 이 평가 이익이나 평가 손실이 손익 계정이 아니기 때문에 영향 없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이 1번. 이해 가시나요? 네. 요거 이해 가요? 어? 이해해야 됩니다. 예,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이제 저하고 우리가 이제 학원에서 수업할 때 좀 놓쳤어. 그리고 또 내가 이 녹화한 거 이거 들어도 잘 이해가 안 가. 그러면 또 선생님이 어디에 있어요? 학원에만 선생님이 있고 우리 지금 녹화하는 것만 선생님이 아니죠? 여러분 인터넷이 지금 온갖 선생이 많이 있죠? 인터넷에서 매도가능증권 회계처리 이런 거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세요. 많은 선생님들이 강의해가지고 올린 것들 엄청 많습니다. 거기서 딱 몇 개 들어봐가지고 설명을 좀 쌈박하게 잘하고 있다. 그거 딱 들면 이해가 가게 돼 있어요.
예. 선생님마다 설명하는 스타일이 조금씩 다 차이가 있어요. 예. 여러분이 들어봤을 때 쉽게 잘 설명하는 거. 딱 찍어서 그거 한 5분, 10분 들으면 금방 이해가 가요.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예. 혼자 하는데 옆에 선생님이 붙어 있는 게 아니니까 옆에서 도와줄 사람이 없을 때는. 그래서 요즘 같은 이러한 그 유비쿼터스 시대라고 그러죠. 내 손 안에 모든 선생이 다 들어있는 겁니다. 의지만 있으면 공부하는 누구든지 무슨 공부든지 할 수가 있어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거 매도가능증권 완전히 이해해야 돼요. 다음 8번. 자, 다음은 주식회사 한공이 보유하고 있는 매도가능증권의 내용이다. 2019년 12월 2일 주식 매각거래. 어허, 이건 또 달라요. 매각은 손익거래예요. 아까는 평가만 했기 때문에 매도가능증권의 평가는 손익에 영향을 안 주지만 팔아버렸어요. 팔면 이익이든 손실이든 나는 거죠. 매각이라고 그랬죠. 매각으로 인한 손익계산서 영향을 미치는 계정 및 금액으로 올바른 거 이렇게 물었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말해서 매각을 했는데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네. 자, 9월 4일 날 한 주당 1,300원씩 100주를 샀습니다. 9월 4일 날. 그래가지고 같은 해 결산일 때 1,400원으로 평가를 했네요. 공정가치가 1,400원이에요. 예. 그러면 이때는 12월 31일 날 2018년도에 요 100원 오른 게 2018년도 손익에 반영을 시켰나요? 안 시켰나요? 안 시키죠? 요 1,000원 오른 거 2018년도 손익계산서에 반영 안 하죠? 이게 평가니까. 이 결산일 날 이 평가는 손익거래 아니라 그랬잖아요. 요 100원 오른 거. 이거를 나중에 한꺼번에 처분할 때 이걸 손익거래에 반영을 시키는 거예요. 자, 12월 2일 그 다음에네요. 100주를 전부 1,100원에 매각을 했어요. 그러면 2019년도 손익계산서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 2018년도에 1,300원에 사가지고 손익으로 반영을 한 푼도 안 했어요. 한꺼번에 언제 한다? 이날. 2019년도 12월 2일 날 처분할 때 한꺼번에 반영하는 거야 이거예요. 한꺼번에. 뭐가? 매도가능 증권은. 그러니까 1,300원에 사가지고 얼마에 파는 거예요? 1,100원에 파는 거예요. 중간에 회계 처리한 거 이거 무시해버리면 돼. 평가한 것은.
왜 무시한다고요? 우리가 매도 가능 증권의 평가는 손익거래 아니라니까요. 손익거래 아니에요. 그러니까 손익에 반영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최초에 취득한 금액하고 나중에 처분한 금액, 요것만 가지고 따지면 돼요. 자, 따지겠습니다. 자, 가격이 손해봤죠? 한 주당 200원씩. 몇 주? 100주죠. 200원씩 100주는 2만원이죠. 예, 2만원 매도가능증권 처분 손실입니다. 처분했기 때문에. 매각이 처분이에요. 그래서 매도가능증권 처분 손실 2만원이 답이 되는 거예요. 이 금액 1,300원과 취득한 금액과 처분 금액을 비교하시면 됩니다. 200원이 하락했어요. 200원 하락했는데 전부 100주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게 답이 돼야 되겠죠. 매도가능증권 처분 손실 2만 원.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유형 무형자산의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좀 쉬는 시간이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네, 조금 이따 쉬면 좀 그럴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쉬겠습니다. 지금 10분간 쉬었다가 15분부터 마지막 4교시 하도록 하죠.